안녕하세요. 장승일입니다. 오늘은 스토킹 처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오 대 때부터 논의가 되었던 스토킹 처벌법이 지난주 드디어 제정이 되었습니다.
십오 대 국회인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지난 이십 대 국회까지 스토킹을 중범죄로 처벌하자는 이른바 스토킹 처벌법은 모두 열네 건 발의됐습니다. 하지만 모두 임기 만료 폐기됐습니다.
스토킹 방지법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법안은 스토킹 행위에 대한 정의 규정을 새로 마련하고 특히 범죄 과정에서 흉기를 이용하면 최대 징역 오 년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또 각 지방검찰청에 전담 검사를 지정하고 경찰도 전담 사법경찰관을 지정해 전문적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명시했습니다.
스토킹으로 인한 이 차 범죄의 심각성이 매우 커지면서 입법을 촉구하는 의견들이 많았었는데요. 이 법률에 소극적인 입장을 보여왔던 이 보수 야당도 이번에 적극 찬성을 하면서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 많이 늦었지만 매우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스토킹이라는 게 단순히 반복적으로 뭐 관심 있는 사람에게 연락하는 것, 뭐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이 폭행, 협박, 또 강간, 심지어는 살인에 이르는 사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스토킹 상대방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가족에 대해서도 이제 무서운 협박을 하고 그에 대해서도 살인사건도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 스토킹 범죄는 제대로 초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매우 큰 화를 부르게 됩니다. 과거의 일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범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생각되는 행위들에 대해서도 이러한 사건들이 반복되다가 큰 사건으로 발생을 하는 것이죠. 그 피해자들이 겪는 공포감, 이러한 것들은 이루 말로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사회 전체가 공감하고 또 그러한 행위자를 엄격하게 처벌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법률이 어렵게 제정이 되었습니다만은 이 스토킹 행위를 아직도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스토킹 처벌법이 제정이 되었을 때 앞으로는 뭐 좋아하는 사람에게 관심도 표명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 아, 조금 뭐 과하기는 하지만 지속적으로 전화를 하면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그러한 행위들이 한 번, 두 번 있었다고 처벌되는 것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행하면서 상대방의 공포심을 일으킬 정도의 행위가 되어야 됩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전제로 해서 유형을 분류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뭐 상대방에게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것. 어, 두 번째는 어, 상대방의 주거나 학교 등 일상생활 장소에서 어, 기다리거나 몰래 지켜보는 것. 그리고 우편이라든가 팩스, 전화 등을 이용해서 물건이라든가 그림, 또 문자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도달하게 하는 것.
그리고 또 직접 또는 제삼자를 통해서 물건 등을 전달하거나 조용히 또 이렇게 놓아두는 행위, 그리고 원래 있던 것들을 훼손하는 행위, 이러한 것들이 다 하나의 스토킹 행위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러한 행위들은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이러한 행위가 지속적 반복적으로 행해지면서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상대방을 공포심에 빠지게 하는 그러한 행위를 스토킹 행위라고 규정하고 범죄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지금까지는 경범죄 처벌법 등에 의해서밖에 처벌할 수가 없어서 범칙금 십만 원 이하 정도로 가볍게 해결이 됐습니다만은 이제는 이 법을 통해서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흉기, 또 위험한 물건 등을 휴대하거나 이용해서 스토킹 행위를 하게 되면 그보다 가중되어 가지고 최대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게 되고요. 흉기 등을 이용한 이런 행위들은 반의사불벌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설령 피해자하고 나중에 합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합의 여부와는 관계없이 형사처벌이 되는 매우 무서운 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법률이라는 게 잘 만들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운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스토킹 행위에 해당될 것인가에 대한 입증 책임은 피해자에게 있는데요. 형사재판에서 입증 책임이 피해자에게, 즉 뭐 검사 쪽에 있는 것은 뭐 당연합니다만은 법원이 너무 이 부분을 강조를 하게 되다 보면 겁에 질려있는 피해자를 보호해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가해자가 처벌의 범위에서 벗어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잘 헤아려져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양형에 있어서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법정형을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다 이렇게 해서 엄중하게 처벌을 받는다 이렇게 만들어만 놓고 실제 판결에서는 가해자에게 매우 낮은 형벌이 이루어지게 되면 국민의 눈높이와 맞지 않는 그런 판결이 되고 또 입법의 어떤 목적도 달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사건화가 되었을 때 우리 법원이 이 부분을 잘 헤아려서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법률이 피해자의 구제 방안에는 좀 미흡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속 입법을 통해서 이 부분이 좀 보완되었으면 하고요. 스토킹의 범죄 유형도 좀 더 세분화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다툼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유형을 좀 정리해서 예측 가능성이 있도록 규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진통 끝에 스토킹 처벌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이 법률을 통해서 스토킹 행위가 범죄라는 사실을 좀 더 인식하고 또 가해자에 대해서도 엄격한 처벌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행해지는 지속적인 관심, 본인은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한 행위가 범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